윤석열 분명히 뭔가 나올 줄 알았어요. 드디어 나왔어요. 이 불법의 꼬투리가 잡혔습니다. 뉴스타파에서 방금 전에 보도 나간 거예요. 윤석열이가 대통령 선거 때 불법 비밀 선거 캠프를 운영했다. 이게 사실이니까, 사실이면 대통령 당선 무효예요. 완전히 끝난 겁니다. 증거도 명확해요. 보니까 이 불법 선거 캠프를 운영했다라는 건데, 첫 번째는 비밀 사무실을 운영했다라는 거예요. 이 비밀 사무실은 고액 후원자이자 지인이 공짜로 제공해 준 것으로 보여요. 아직까지는. 뭐냐면은 이 정상명 전 그 검찰총장이 있습니다. 정상명이라고 있어요. 윤석열, 김건희 주례 서신 분, 주례 선생님이야. 근데 이분의 사위 남매가 공짜로 제공해 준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선관위에 신고되지 않았다. 이 선관위에 신고된 내역이 없더라는 얘기죠. 이 선거법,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것이고, 넷째는 임차료를 미지급했다. 공짜로. 이것은 정치자금법을 위반한 것이다. 정해진 방법이 아닌 기타 방법으로 임차료 등을 지원하는 방법으로 정치자금법을 위반한 거죠. 기부행위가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대가성 있는 채용을 한 의혹이 있어요. 이 당선인, 남매 중에 이 남성분은 당선인 비서실에 채용을 했고, 또 한 명은 청와대 관리단, 청와대가 이전하잖아요. 거기에 관리단에 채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가성 있는 채용 의혹, 그래서 뇌물이 되는 겁니다. 이건. 자, 대단하죠. 이걸 폭로하신 분은 신용한 씨입니다. 전 윤석열 캠프의 정책 총괄 지원실장을 했다는 얘기죠. 선거에 깊숙이 개입해서 아침 저녁으로 이 명태균이 준 이 가짜 보고서 가지고, 이 조작된 보고서 가지고 전략회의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 폭로하신 분이에요. 대단하죠. 이것도 폭로를 합니다. 이 7GB 분량의 이 하드디스크를 가지고 있대. 그것을 분석한 거예요. 뉴스타파 기자가 이걸 다 분석하고 있어요, 지금. 어? 이 봉지욱 기자가 만나가지고 지금 하나하나 분석해가지고 나온 게 두 번째 작품이 이겁니다. 자, 대단하죠. 이 윤석열 캠프의 공식 사무실은 여의도에 있는 새시대 준비위원회입니다. 여기에 있었고, 윤석열 후보의 사무실은 여의도 한나라 국힘당 당사 안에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별도의 사무실을 운영한 거예요. 자, 거기가 어딥니까? 그러니까 강남의 가로수길에 뭐뭐 화랑이라고 건물 거기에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일 정확하게 알겠죠. 상황실장을 했으니, 정책 총괄 지원실장을 했으니까 모르겠어요. 당시 사정을 다 아는 거죠. 어? 다 아는 거예요. 자, 기가 막힙니다. 거기가 어딥니까? 이 이준석은 다 알고 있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태 안 불고 가만히 있는 거야. 얼마나 지가 몰랐겠어요. 지가 당대표인데 사정을 다 알고 있었겠죠. 여태까지 감추셨던 게 이준석이에요. 보니까.
자, 여의도 후보 사무실로 오면은 항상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사적으로 중요한 분들을 만나거나 어떤 중요한 준비를 하거나 할 때에는 뭐뭐 화랑에서 많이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비밀 사무실을 운영한 거죠. 소위 최측근이나 이런 분들이 주로 중요한 회의할 때 전략 상황에서는 별 얘기를 다 하고 하니까요. 거기서 중요한 얘기들은 거기서 다 합니다. 그래서 빨리 뭐 이거 해서 빨리 내가 강남으로 넘어가야 돼 라든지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있었죠. 자, 여의도 사무실에서 회의하다가 빨리 강남으로 넘어가서 보고해야 돼 뭐 이런 얘기들 주로 했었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우리가 전략 상황 조정 회의를 하고 했을 때 어떤 결과물, 특히 TV 토론에 대한 Q&A 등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하고 나면 TV 토론 준비 이런 것들은 집중적으로 또 그쪽 강남에서 강남 사무실에서 보고를 했고, 많은 사람들이 또 그렇게 가서 해서 이쪽 캠프에서 준비물이 나오면 야 이거 빨리 해야 돼, 빨리 내가 가서 강남으로 뭐뭐 화랑으로 가지고 가야 돼, 이런 경우가 꽤나 많이 있었죠. <laughs> 강남 사무실이 실제로 있었다라는 것이고, 실제로 이 뉴스타파 기자가 취재를 하니까 요 사무실입니다. 요 사무실 여기 3층에 있었다라고 합니다. 3층에 윤석열 캠프가 있었고 3층을 통째로 썼었고, 지금은 건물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재건축을 계획한 지 좀 됐고요. 12월 달에 건축이 된다고 그러네요. 자, 3층에서 다른 용도, 그러니까 선거사무소나 그런 용도로 쓰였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맞나요? 라고 화랑 관계자한테 물으니까 선거사무실로 쓰이거나 했던 적은 없나요? 물으니까 저희는 전시 관련되지 않은 문의는 받지 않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쉴드를 치죠. 이 화랑의 주인, 이 건물주가 누군가 봤더니 김방은 대표고 화랑 대표, 김용식 화랑에 감사합니다. 두 남매였어요. 남매인데 이 김용식 씨가 정상명 검찰총장의, 이 정상명 전 검찰총장의 사위란 얘기죠. 사위 남매입니다. 이 김용식 씨가 1,000만 원을 윤석열 캠프에 후원을 했고, 김방은 이 동생도 1,000만 원을 후원 한두 금이 1,000만 원이 더 그 이상은 못합니다. 고액 후원을 한 사실이 있어요. 보니까 고액 후원까지 했죠. 이 정상명 검찰총장, 자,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주례를 섰어요. 2012년도 3월달 결혼식에 주례를 섰습니다. 두 남매, 두 부부. 자, 이 법에, 공직선거법에 보면은 정당 또는 후보자가 이 선거사무소를 한 개만 설치할 수가 있어요. 시도, 군, 구, 구에는 연락사무소 한 개, 전체적인 선거사무소 한 개, 시군구마다 한 개, 이렇게 하게 돼 있는데 이게 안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신고까지 해야 됩니다. 관할 선거관리위원회에 신고해야 한다, 설치했을 때는. 그런데 신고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어디를 보더라도 거기는 없더라는 얘기예요.
여기 보면은 연락사무소들이 있어요. 연락사무소. 갑을병, 각 갑을병별로 하나씩 연락사무소가 있잖아요. 갑을병 또 연락사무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락사무소만 있지, 그 화랑은 뭐뭐 땡땡 화랑은 없더라는 거죠. 대선 회계 보고서를 보더라도 임차료를 지급한 내역이 하나도 없는 거야. 임차료 지급 내역도 없습니다. 선관위에 선거사무소 등록을 해야 되는 이유가 선거사무소를 공식적으로 등록을 한 다음에 사무소의 렌탈 비용, 사무소에서 일하는 사람들 인건비 이런 것들을 신고해야 돼요. 정치자금은 합법 지출해야 되기 때문에 신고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신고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한 거야. 민간 사무소를 하면서 렌탈 임차 비용을 안 줬다라고 한다면은 그 렌탈 비용만큼 불법 정치자금 수수가 하게 된 거예요. 딱 불법이에요. 상설 운영했는데 그 렌탈 비용을 지급을 안 했다라면은 불법 정치자금 수수가 되는 것이고 다 딱딱 걸렸습니다. 또 불법 채용까지 했습니다. 이 사위를 당선인 비서실에 합류했습니다. 정상면 전 총장은 윤석열 당선인의 결혼식 때 주례를 섰다. 사위 김용식 씨도 작년부터 물밑 윤석열 캠프에서 조력해왔다라는 것이고, 그 남매 중에 여성분은 이 청와대 관리 활용 자문단에 합류를 해서 요분입니다. 요분, 요 가운데 분. 여기 와서 활동을 했다라는 거지. 채용된 거죠. 여기도 공적 조직이니까 이분이죠. 그래서 딱 채용 비리, 뇌물이죠. 뇌물. 정치자금도 주고 사무소도 공짜로 3층을 통째로 쓰게 해주고 그 대가로 취업을 받은 거죠. 탈탈 털어야 됩니다. 이거 세계 법률을 다 위반한 겁니다. 자, 공직선거법 위반. 이거 위반되면 뭡니까? 당선 무효예요. 당선 무효. 100만 원 이상이면 당선 무효. 408억 다 토해내야 돼. 선거 보존비용. 그 다음에 정치자금법 걸렸죠. 또 뇌물죄 걸렸죠. 셋 다 꼼짝없이 걸렸습니다. 야, 기가 막힙니다. 제대로 걸렸어요. 윤석열. 이거 검찰 수사 안 하면은 특검, 상설 특검 해야 됩니다. 이제 봐주면 안 돼요. 이것들. 그냥 처벌해야 됩니다. 아, 대단하네요. 신용한 씨. 이 7GB가 있대요. 거기 엄청난 불법 행위들이 다 돼 있을 겁니다. 이 7GB의 분량 엄청납니다. 지금 이 봉지욱 기자 뉴스타파하고 계속 분석하고 있어요. 요 하드디스크잖아요. 7GB의 하드디스크를 가지고 나온 거야. 지금은 현재 이분이 민주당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번에 총선거, 이번 총선거에서 15호 영입 인재로 이재명 대표가 이제 영입 해치웠던 분이에요. 안타깝게 청주 쪽에서 경선을 통해서 공천을 받지를 못했어요. 영입 인재조차도 너무나 투명하게 했기 때문에 공천을 못 받은 게 있습니다. 하지만 성품은 아주 강직하고 투명하고 그렇답니다. 성격이, 성품이. 아닌 건 아니네요. 요 당시에 윤석열 캠프에 합류했는데 얼마나 아닌 년 본인이 볼 때 이건 완전히 이건 아니다. 이런 조직은 아니다. 이런 윤석열 캠프는 이거 존재 의미가 없다라고 해서 그냥 스스로 사표 쓰고 나왔답니다. 그 정도로 강직하신 분이에요. 대단합니다. 신용한 씨.
자, 박근혜 정부에서는 장관급인 청소년 위원장까지 하신 분이에요. 자, 전직 교수 출신 사업가 그렇습니다. 자, 윤석열 캠프 꼼짝없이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절대 용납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쫓아내야 됩니다. 이거 대한민국 망해요. 윤석열, 김건희 둘 다 하루속히 쫓아내야 돼요.